안녕하세요. 유튜브 신나는하우스 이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파주시 야당동에 나와 있는데요. 와, 오늘 현장 정말 큰 대형 테라스가 있다고 해서 저희가 한번 와봤습니다. 현재 전부 다 완판이 된 상태고요. 마지막 잔여 세대로 돌입하면서 폭탄 할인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와서 보니까 테라스도 굉장히 크고 집 구조도 굉장히 좋습니다. 실평수는 34평, 분양평수는 테라스 포함 44평을 사용하고 있고요. 분양가는 3억대부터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입주금은 2천만 원부터 가능한 현장이고요. 구조는 방 3개, 욕실 2개, 베란다 하나, 대형 테라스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진짜 와서 보니까 완전 풀옵션에 인테리어 자재들도 정말 최고로 좋은 것만 사용을 하셨는데요. 제가 설명드리는 것보다 실제로 보시는 게 더 좋겠죠? 자, 그럼 설명 여기까지만 드리고 전실부터 만나보실게요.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실이 보시면 지금 신발장이 안 보이실 거예요.
네.
지금 보시면 이 공간도 근데 꽤 넓습니다. 신발장이 없지만 신발장은 이 옆으로 들어오시면 있어요.
오, 오, 옆에 되게 넓은가요?
굉장히 넓습니다.
오, 뭐야 이거?
지금 신발장이고 지금 층고도 보이시죠?
와,
층고도 거의 2m 한 40, 50 나올 것 같아요.
50은 나올 것 같아요.
네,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깨알 수납장이 있고요. 앉아서 신발 신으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키 큰 신발장이 무려 6칸, 띄엄 시공의 간접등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이렇게 다용도실 공간이 옆에 또 따로 위치해 있어요.
와, 이것도 뭐야?
보일러실이 있는데요. 이렇게 보일러 옆에 팬트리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팬트리장 있나요?
네, 팬트리장도 옆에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오, 그러네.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되어 있습니다.
와, 진짜 잘 돼 있다, 현관이.
여기 그냥 실용성 최고죠. 이 정도면.
너무 알찬데?
야당동에서 가장 큰 테라스, 그리고 가장 좋은 금액. 시작부터 벌써 전실부터 남다릅니다.
맞아.
네, 그럼 이제 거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실입니다. 참, 거실도 보시면은 진짜 큽니다.
와,
야당동에서 왜 최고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맞아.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오물형 천장, 간접등, 그리고 매립등, LED 등까지 너무나 고급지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 아트 월 같은 경우에 전부 다 웰스코팅으로 마무리를 해두셨고요. 창은 전부 이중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전부 헤링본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이쪽 아트 월에는 실크 벽지 그리고 템버보드로 시공을 해두셨어요. 나름 신경을 많이 쓰신 느낌이 납니다.
네. 네.
가로폭이 사이즈가 엄청 크거든요. <laughs> 가로폭 5m 나옵니다.
5m요?
네, 이 가로폭도 가로폭이지만 깊이도 굉장히 깊어요.
굉장히 깊은데?
야당동에서 왜 원탑인지 한 번 더 강조드리겠습니다.
맞아.
네, 진짜 넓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대면형 주방으로 되어 있는데요.
오.
주방도 너무 고급지지 않나요?
주방이 좀 럭셔리해.
네, 지금 이 뒤에 있는 어두운 톤의 이 장들, 그리고 보시면 되게 광폭의 아일랜드 식탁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맞아.
자재들도 굉장히 좋은 거 쓰셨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싱크볼 굉장히 넓고 길게 잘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LED 등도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 이쪽 부분에 냉장고장 키친핏으로 이렇게 딱 맞게 들어가 있습니다.
음. 오.
물론 이거는 옵션입니다.
들어가 있는 거죠?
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풀옵션이기 때문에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위쪽에 깨알 수납, 전부 다 수납장입니다. 여기가. 그리고 광파 오븐도 들어가 있고요.
와, 너무 잘 돼 있다.
아래쪽에는 SK 식기세척기도 들어가 있습니다.
오.
상부장, 하부장 굉장히 넉넉하죠. 지금 보시면.
와, 장은 많아서 충분히 쓰겠네요.
네, 여기는 진짜 5인 식구, 6인 식구가 살아도 될 정도로 굉장히 넓습니다.
음.
인덕션 3구짜리 들어가 있고요. 주방 환기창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인테리어가 정말 끝장납니다.
그니까.
네, 인테리어 정말 잘 돼 있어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워시타워, 요것도 이제 옵션이에요.
와. 와, 근데 주방 베란다 미쳤네.
네. 그쵸. 주방 베란다가 저는 그리고 깊이도 깊고 넓이도 넓지만 요런 인테리어, 이거 딱 봐도 뭔가 세탁방 같잖아요.
그니까. <laughs> 그러네.
이게 <laughs> 코인 빨래방 같잖아요, 느낌이.
네.
코인 빨래방 느낌 나는 되게 화사하게 깨끗해 보이는 톤의 타일.
네.
그리고 이쪽도 전부 다 장이, 수납장이 진짜 대박이죠.
와, 수납장 진짜 대박이네, 이거.
진짜 말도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창도 굉장히 크고 길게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
오. 와, 주방 베란다 미쳤다.
네, 진짜 미쳤습니다. 주방 베란다도 굉장히 넓고요. 거실도 넓고 주방도 넓습니다. 이 집 넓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안방입니다. 첫 번째 방이에요. 첫 번째 방 안방입니다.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간접등, 매립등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창도 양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도 굉장히 잘 되고요.
음.
사이즈 한번 바로 재볼게요.
네.
가로 3400, 세로 3500 나옵니다.
오.
세로가 많이 나오는 이유는 이 문 뒷공간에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드레스룸. 어? 이거 주는 건가요?
이것도 옵션입니다.
스타일러?
네, 스타일러도 옵션이에요. 이거 진짜 이거 옵션 값만 해도, 솔직히 여기 옵션 값만 해도 1,000만 원 넘습니다.
이거 비싼 건데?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냥 넣어.
네, 1,000만 원 그냥 넘어가는, 그냥 몸만 들어오시면 되는 현장입니다.
맞아요.
시스템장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고요. 요것도 이제 넥타이나 이런 거 속옷 같은 거 보관하실 수 있게끔.
음. 자, 부부 욕실이죠?
네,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도 진짜 잘 해놨습니다.
잘 해놨다.
해바라기 수전, 변기, 그리고 이거 호텔식 건식 세면대라고 하죠.
네.
건식 세면대, 대형 수건 수납장 2칸, 그리고 타일들까지 뭐 하나 신경 쓰지 않으신 게 없습니다.
와, 완전 좋다.
네, 샤워 부스는 따로 없지만 단차 시공 해놓으셨기 때문에 물이 넘어가는 걸 방지해주고요.
음.
그리고 바로 옆쪽에는 정말 놀라시면 안 됩니다.
어? 뭐죠?
야당동 원탑.
테라스? 와우.
여기가 왜 <laughs> 야당동 원탑인지 지금 보시면 아실 거예요.
와.
지금 이 테라스 넓이만 해도 이거 그냥 솔직히 단독주택이에요.
와, 미쳤다. 와.
저희 여기 단독주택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조경도 너무 잘 해두셨고요.
네.
나무 데크까지 신경 너무 잘 써두셨는데 이 뒤쪽으로는 또 숲이 보이고 막 새가 지저귀고 이러니까 진짜 너무 좋습니다.
와. 진짜 너무 좋네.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굉장히 깊습니다. 이만한 테라스 크기 보신 적 없으실 거예요.
없어요. 어? 와, 이거 뭐 돌로 또 돼 있네?
이렇게 나무 데크가 끝나면 여기 부분에도 조경으로 이렇게 또 마무리를 해두셨어요.
<laughs> 와.
그래서 이렇게 테이블, 티테이블하고 의자도 있고요.
와, 너무 좋다.
그리고 완전 단독 테라스예요. 단독 테라스예요.
그니까 완전 단독 테라스예요.
네, 누가 우리를 볼 수가 없습니다.
볼 수 없어요. 이렇게 보면 여기 이렇게 돼 있고 주차장 바로.
네, 네, 주차장이고요.
예.
담도 굉장히 높습니다.
예, 너무 좋은데?
네, 저보다도 훨씬 더 이걸 높게 해놓으셨어요. 이렇게 높게 잘 안 해두시거든요.
그러네. 지금 키가 183인가 그러죠?
네, 저 83인데 진짜 잘 해두셨어요. 지금 이런 조약돌 같은 포인트, 네, 요런 밭, 요거 밭으로 활용하셔도 되거든요.
와. 그니까 이거 괜찮다. 이거 소나무 이거 뭐예요?
네, 이 소나무도 이거 여기다 심어 놓으신 거예요, 건축주분이.
<laughs> 그니까.
진짜 완벽주의자적 성격이 좋으십니다.
근데 이게 다가 아니죠?
다가 아닙니다. 진짜 대박은 또 이쪽에 있어요.
야, 이거 단독으로 사용하는 거 맞나요?
이게 사실 여기 빌라분들 다 같이 사용하셔도 되거든요.
그니까.
너무 넓어서. 근데 단독입니다.
와, 너무 좋다.
우리만 쓸 수 있어요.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이 넓이가 지금 여기에 인조잔디를 깔아두셨거든요.
네.
지금 영상에 다 담길지 모르겠지만 엄청나게 넓습니다.
와, 진짜 좋다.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대략 10m가 넘는, 네, 폭도 굉장히 넓고요.
훨씬 넘어요.
여기면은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아이가 어린 분들, 뭐 축구 연습도 하셔도 될 정도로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맞아, 족구장 해도 되겠다. 이게 3억대 맞죠?
이게 3억대입니다. 실입은 2천만 원부터 가능하시고요. 안쪽으로 이제 들어가실게요. 이렇게 거실하고도 이어져 있는 테라스입니다.
와, 너무 좋다.
진짜 여기가 왜 원탑인지 계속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어마어마한 크기입니다.
네, 좋아요.
두 번째 방입니다. 네, 두 번째 방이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여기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각방 온도 조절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기도 물론 테라스로 이어져 있는데요. 저희가 아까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쪽은 따로 굳이 안 보여드리겠습니다. 길이 한번 재볼게요. 와, 방 사이즈 너무 좋은데요? 3300에 3300 나옵니다.
크네.
네, 그냥 정사각형인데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네.
다 11자 나오는 방 사이즈고요.
완벽하네요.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방입니다.
현관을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현관 진짜 좋았습니다.
네, 전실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각방 온도 조절기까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아, 여기도 좋네요. 3천에 3천입니다.
넓네.
작은 곳이 한 군데도 없습니다.
없어. 절대 없어.
네, 진짜 이게 지금 3억대에 실입 2천만 원인 거, 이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네, 그리고 네, 집이 너무 좋기 때문에 저희도 사실 집을 굉장히 많이 보고 다니지만 이 정도 평수에 이 정도 테라스 이 가격대에 없습니다.
집 때문에 자꾸 까먹으시면 안 돼요. 아, 절대 없어요.
네, 폭풍 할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현장입니다.
네.
메인 욕실 보시면 되게 깊어요. 진짜 큽니다. 환기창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부스, 해바라기 수전, 변기, 대형 수건 수납장, 그리고 건식 세면대까지, 그리고 거울도 굉장히 큰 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밑에 깨알 수납장까지 위치해 있습니다.
야, 완벽했다, 여기는.
진짜 단 하나도 빠지는 부분이 없습니다.
네.
누누이 강조드리지만 야당동에서 이만한 테라스, 거의 단독주택급의 마당이 있는 테라스 있는 집 흔치 않습니다. 거기다 3억대에 실입주금 2천만 원부터 가능한 현장이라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점은 위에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언제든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